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대통령 이진호입니다. 한때 엄청난 관심을 받았던 기상 캐스터 오요안나 씨 사건이 이제는 대중들의 관심에서 서서히 멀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사안의 본질은 직장 내 괴롭힘이었는데요. 하지만 엉뚱한 곳으로 관심이 쏠리면서 본질이 흐려지는 모양새입니다. 사실 가장 핵심적인 책임 소지가 있는 MBC 측에서는 진상규명위원회를 발족해서 관련 내용에 대한 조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MBC 측은 아직까지 오요안나 씨 사안에 대해서 공식적인 사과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그 결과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와 같은 모습을 지켜보는 유가족들 입장에서는 분통 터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 MBC는 오요안나 씨와 관련해 두 차례에 걸쳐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나 첫 번째 냈던 입장문이 문제가 됐는데요. MBC 흔들기 세력의 준동이다 라는 고압적인 태도로 인해서 엄청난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후 질타가 쏟아지자 고개를 숙였는데요. 이 과정에서 MBC 임직원들이 유가족들을 찾아왔던 겁니다. 사실 유가족 측 입장에서는 MBC가 못 믿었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임직원들이 찾아와서 대화를 요청한 한편 진상을 밝히겠다라고 밝혔던 만큼 당장은 인터뷰 등을 멈추고 지켜보겠다는 입장으로 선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가족들의 입장이 선회하게 된 분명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양측의 만남 과정 속에서 유가족 측이 MBC 측에서 사과 입장을 밝혀줬으면 좋겠다라는 의사를 내비쳤고, 이에 MBC 임직원 측이 알겠다고 화답을 하면서 MBC 측에서 사과 입장을 밝힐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았습니다. 이와 같은 약속 이후 유가족들은 MBC 측을 믿고 기다렸는데요. 하지만 만남 이후 십이 일이 지난 지금까지 MBC 측은 그 어떠한 사과 입장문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다시 한번 MBC 측을 믿어보자 라고 생각을 했던 유가족 측이 다시 한번 뒤통수를 맞은 셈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한 매체를 통해서 오요안나 씨와 기상 캐스터 선배 A씨 간에 나눈 카톡 대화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공개된 카톡 내용만을 두고 볼 때 오요안나 씨와 기상 캐스터 선배 A씨 간의 사이가 꽤나 좋아 보였는데요. 오요안나 씨에게 소개팅을 주선해주는가 하면 직접적으로 선물을 해주진 않았지만 오요안나 씨의 카톡으로 오요안나 씨가 좋아하는 그릭 요거트 유알엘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무래도 직장 선후배 관계다 보니까 이에 대한 지적들도 있었는데요. 오요안나 씨가 방송 진행 과정에서 나왔던 실수 등을 지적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사실 직장 선후배 사이인 만큼 이와 같은 지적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관계였습니다. 두 사람이 주고받은 카톡 내용의 전체적인 맥락을 볼 때 괴롭힘의 흔적이 아주 두드러지거나 명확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카톡은 언론을 통해서 일부만이 공개됐습니다. 그러니까 전문이 공개된 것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두 사람이 주고받은 카톡 내용 자체가 워낙 방대한 터라 카톡 내용 모두를 다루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가족들을 통해서 A씨와 오요안나 씨 간에 나눈 카톡 내용 전문을 입수해봤는데요. 오요안나 씨의 핸드폰에는 없고 A씨의 핸드폰에는 있는 카톡 내용이 있는가 하면 오요안나 씨의 핸드폰에만 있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언론을 통해서 공개되지 않았을 뿐 A씨가 진상규명위원회에 대부분 제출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카톡 내용을 한번 대조해봤는데요. 큰 틀에서 대동소이했습니다. 하지만 디테일한 부분에서 묘한 차이가 있었는데요. 일부 맥락에 있어서 의아한 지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시청자분들이 직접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 카톡입니다. A씨, 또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먼지가 끼어 있습니다. 오늘 수도권 지역은 하루 종일 공기가 탁하겠고 영서와 충청, 전북 지역은 오전 한때 공기가 탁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 수도권 포함 대부분 보통 보인데 취재, 그러니까 사실관계가 틀리니까 기상청에 직접 연락을 취해서 취재를 하라는 지적입니다. A씨, 이게 너가 내 다음이라 촘촘하게 다 걸린다. 말 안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안 할 수가 없다. 싫은 소리 하는 거 너무 싫어. 크. 이에 오요안나 씨는 처음 물어볼 때만 해도 그랬는데 중간중간에도 전화를 걸겠습니다. 라고 답을 합니다. 이에 A씨는 아 그래? 종일 탁하됐어? 그럼 어쩔 수 없지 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A씨가 오요안나 씨의 방송 내용을 지적을 했지만 이 대화 내용을 통해서 오요안나 씨가 기상청에 직접 확인을 한 팩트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지적이 잘못됐다는 의미인데요. 하지만 선배 A씨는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라는 말이 전부였는데요. 유가족들에 따르면 A씨가 매번 이런 식으로 문제제기를 해서 오요안나 씨가 기상청에 전화를 해서 문의한 내용 등을 녹취 파일 형태로 하나하나 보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오요안나 씨는 책을 잡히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셈입니다. 하지만 A씨는 오요안나 씨의 업무 자체만 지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요안나 씨의 답변 태도 역시 상당히 마음에 들지 않아 했는데요. 이와 같은 내용 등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카톡을 통해서 확인이 됩니다. 이날 오요안나 씨는 또 다른 기상 캐스터 선배 B씨와 나눴던 카톡 내용을 A씨에게 전달하면서 조언을 구합니다. 오요안나, 선배님 저 계속 울지 않았고 감독님 마주칠 일이 없었는데요. A씨, 안나야. 오요안나, 선배님 이번에도 중요한 건 저게 아닌 거죠? 눈치 없고 서투른 저 때문에 죄송해요 선배님. 어떤 게 옳은 방법인지 아직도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 A씨, 눈치 없고 서툰 게 아니라 선배한테 계속 말대답하면 어떡해? 너가 울지 않고 울었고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니다. 팩트가 궁금한 게 아니라고 선배는 거기에 계속 말대답하고 예전에 너 나랑 뭐 때문에 갈등 있었어 라고 말을 합니다. 대체 오요안나 씨는 기상 캐스터 선배 B씨와 어떤 카톡을 나눴던 걸까? 그래서 해당 카톡을 입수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안나야, 나 녹화 내려가니까 감독님이 네가 토요일에 계속 울었다면서 나보고 많이 혼냈죠? 이러더라. 진짜 나 너무 싫거든? 너 네가 잘못해놓고 사람들 앞에서 울어버리고 왜 선배까지 이상한 사람 만들어? 너 초등학생이야? 라고 다그칩니다. 이에 오요안나 씨는 선배님 저 투데이 때문에 못 들어가서 감독님 만나뵌 적 없고 정오뉴스 녹화할 때도 울지 않았습니다. 라며 억울해합니다. 하지만 B씨는 감독님들이 네가 너무 얼굴이 부어있어서 계속 물었다더라 라고 다시 한번 다그칩니다. 이에 오요안나 씨는 제 기억으로는 괜찮냐고만 물으셨지 무슨 일 있냐고 물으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감독님 앞에서 계속 울었다던가 그런 사실 없습니다.
선배님이라고 답을 합니다. 이에 B씨는 눈물 안 흘렸으니까 괜찮다는 거야? 너 왜 말을 그렇게 해? 라고 화를 냈는데요. 결국 오요안나 씨는 죄송합니다. 제가 제 불찰로 선배님께 계속 불편까지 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건 그런 일 없었고 오해인 듯하다는 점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기분 상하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다시 한번 고개를 숙입니다. 이에 B씨는 안나야, 네가 악의 없고 사회생활 할 때 말하는 방식이 서투르다 라고 믿고 싶다. 카톡으로 하면 더 오해만 쌓일 것 같으니 다음에 만나서 얘기하자 라고 대화를 끝냅니다. 그러니까 감독님들 앞에서 울었지, 내 체면이 뭐가 되냐 라고 지적하는 B선배에게 사실이 아니다 라고 사실관계를 바로잡았다는 이유로 욕을 먹어야 했던 겁니다. A씨는 이와 같은 카톡을 보고 팩트가 중요한 게 아니다, 왜 말대답을 하느냐 라고 다시 한번 오요안나 씨를 다그치는데요. 예전에 너 나랑 뭐 때문에 갈등이 있었어 라는 말을 통해서 과거에도 이와 유사한 케이스가 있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유가족들은 이와 같은 방식의 대화가 상당히 자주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오요안나 씨는 눈물을 흘리면서 어머니와 통화하는 날이 잦았다고 합니다. 이때마다 상당수의 녹취 파일들이 고스란히 어머니와 오요안나 씨의 핸드폰에 남아있는 셈인데요. 여러 가지로 오요안나 씨가 얼마나 괴로웠는지를 엿볼 수 있는 정황입니다. 특히나 오요안나 씨가 제외된 선배 사 인의 단톡방 내용을 보면 직장 내 괴롭힘 정황이 보다 명확하다라는 것이 유가족들의 설명이었는데요. 다만 선배 사 인의 단톡방 대화 내용은 향후 법정 대응을 위해서 전문을 공개하지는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 기상캐스터 선배 A씨는 추석 대타를 오요안나 씨에게 부탁을 하는데요. 추석 일요일 정오 때 근무를 한 번 더 할 수 있느냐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에 오요안나 씨는 네, 가능합니다. 서울에 있어서 광주도 안 내려가고요. 선배님, 토요일 투데이도 맡기세요. 국장님이 허락하신다면 저는 다 괜찮아요 라고 말을 합니다. 이에 A씨는 너무 고맙다. 투데이는 아무래도 대타가 어려우니까 고마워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대화만을 놓고 볼 때 두 사람의 사이가 나쁘다라고 단언하기는 어려운 상황인데요. 문제는 오요안나 씨가 구월 십오일 세상을 떠나기에 앞서서 구월 육일과 구월 구일 두 차례에 걸쳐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다는 겁니다. 특히나 구월 육일 첫 번째 극단적인 선택 이후 A씨의 이와 같은 요청을 받았음에도 오요안나 씨는 기꺼이 하겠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만큼 선배에게 잘 보이려는 노력을 기울였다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요안나 씨는 구월 구일 다시 한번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합니다. 이 과정에서 턱 부위를 굉장히 크게 다쳤습니다. 이로 인해서 직장 내에 진단서까지 제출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오요안나 씨의 부상 소식을 들은 선배들은 무슨 일이냐라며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오요안나 씨는 추석 연휴에 방송을 이어나갈 수 없게 됐는데요. 하지만 오요안나 씨는 본인이 방송에 설 수 없게 되자 미안함에 선배들의 추석 방송용 한복 의상을 직접 픽업하러 갔다고 합니다. 본인이 굉장히 큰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선택 직전까지 선배들의 눈밖에 나지 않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 가지로 가슴 아픈 사안이 아닐 수 없는데요. A씨와 오요안나 씨 간에 나눴던 카톡 내용만을 두고 볼 때 직장 내 괴롭힘은 두드러지지 않는다. 다만 오요안나 씨가 제외된 선배 사 인 간의 단톡방 내용 등을 보면 직장 내 괴롭힘 정황이 보다 두드러진다는 겁니다. 특히나 유가족들은 선배의 괴롭힘을 입증할 수 있는 명확한 자료를 확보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 내용은 추가적인 방송을 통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고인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MBC 측에서 철저한 진상 규명을 통해서 그 진상이 명확하게 밝혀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